저는 지금 우리 에마 벤츠 GL 450 수리차 정비공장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요. 고장난 지가 뭐냐면은 핸들 유압, 그 핸들 오일이, 핸들 유압에 들어가는 오일이 새고 있어요. 이것을 제가 이제 여러 군데 견적을 받아봤습니다. 알아보니까 통째로 부품을 교체를 해야 되는데 그 가격이 상당합니다. 제가 너무 비싸서 일반 그 벤츠 수리 공장에서 일하는 정비 기사가 자기 집에다가 정비 공장을 꾸려놓고 몰래 하는, 개인적으로 하는 그런 견적까지 받아봤어요. 선생님 도움으로. 그 견적까지도 받아보고 난 뒤에 최종 결정을 그동안에 제가 평소 때 수리했던 중국인 정비 공장에다가 맡겼습니다. 왜냐하면 이 중국인 정비 공장, 제가 이 공장을 안 만났으면 이런 벤츠를 타고 다닐 수 없을 겁니다. 제가 벤츠를 살 때 처음에 하부 쪽에 부품 여러 가지로 교체를 해야 된다라고 말을 듣고, 그러고 난 뒤에 제가 자신이 있어서 구매를 하고 난 뒤에 제가 바이크를 타고 중국인이 운영하는 정비 공장을 찾으려고 기도 중에 나서서 다녔는데 골목 안에 깊숙이 있는 간판도 없는 공장을 찾아냈어요. 그 공장에 가보니까 젊은 친구 사장이 있었는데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가 페라리까지 수리를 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한테 견적을 받아서 제가 진행을 했는데, 원래 차를 파신 분들이 자기들이 아는 그것에 대한 부품을 교체하면은 돈이 얼마 들어간다고 내한테 미리 알렸거든요. 저는 그 각오를 했고, 여기 와서 내가 맡겨보니까 절반 가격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를 얼마나 감사하게 생각하는지 모르죠. 그래서 최종 내가 이번 운도 가격이 비싼 거라 여기저기 견적을 받아보고 또 이 친구를 신뢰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친구는 원래 부품 중국에서 늘 부품을 수입하는데 부품 정가를 보여주고 그 다음 운송비 보여주고 그리고 난 뒤에 공임을 자기들 직원들 뭐 이 공장을 꾸렸으니까 공임을 저한테 추가를 하는 거예요. 그게 합당하다고 보고 그렇게 해도 제가 보니까 이 나라 그 벤츠를 수리하는 기사가 자기 집에다가 차려놔놓고 몰래 하는 거기보다 싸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친구를 신뢰하죠. 자, 지금 보이는 이 부품을 통째로 지금 새 걸로 가져와서 교체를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작업이 끝나고 나면은 내일쯤 제가 연례 행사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매년 3, 4월 되면은 중국 변방하고 중국 국경하고 맞닿아 있는 이 나라에 야생 보이차 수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야생입니다. 근데 그 보이차 나무가 제가 눈으로 보고 확인됐는데, 제가 10년 전에 중국의 영무의 꼬봉자이라는 마을이 있는데 거기 차수가 1kg에 그때 차엽이 1kg에 80만 원 했어요. 10년 전에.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그건 나무와 거기 나무하고 똑같아요. 왜냐하면 그쪽하고 이쪽하고 국경이 거의 맞닿아 있는 그 환경이 비슷해서 그런지 그쪽의 차수가 그대로 여기 있는 겁니다. 이게 이 나라에서 보이차를 마시지 않습니다. 이 나라에서 그 농민들이 그 차나무의 차에 대한 값어치가 얼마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와서 그냥 싸게 그냥 인건비 비슷하게 주고 옛날부터 가져갔죠. 그러다가 이제 요즘 이제 중국 사람들이 왕래가 코로나19 전에 왕래가 많아지면서 그 가격이 중국 사람 찾는 사람 많아서 가격이 점점 올라가기 시작했는데요. 저도 이제 거기에 보탰죠. 2년 전부터 올해 3년째 제가 그 마을을 가서 이제 구입할 건데, 자, 저기 지금 여기 보이는 차입니다. 여기 보이는 차가 전차라고 그래요. 여기 라오스 야생 고수 춘차, 봄에만 제가 생산합니다. 춘차의 모양이 벽돌처럼 생겨서 이걸 도시락처럼 생겨서 전차라고 그래요. 이게 1kg입니다. 1kg 전차를 지금 제가 예상컨대 생산을 하게 되면은 원가가 한 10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 예상돼요. 제가 지금 원가를 하면 이번 나가서 구입해가 오는 경비가 포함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격을 알려지면은 우리 배 목사님께서 전량을 구매를 하시는데, 그렇게 해서 배 목사님이 이제 교회에다가 알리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한 15만 원에서 15만 원 이상 갈 거예요. 그렇게 아마 판매를 하셔야 또 한국에서도 경비가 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최종 이제 저한테 돈이 와지기 때문에 저는 또 그것으로 또 여기 선교 현장에서 또 유익하게 사용이 되고 그렇죠. 지금 이번에도 제가 올라가는데 이게 돈을 남기려고 장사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벌써 내가 여기 와서 2년 동안 매년 봄에 가서 거래를 했기 때문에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매년 구입을 해줘야 이 사람들이 나를 보이차를 하는 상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앞으로 가격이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받아낼 수 있는 거죠. 이 거래 때문에 올해도 빼지 않고 가서 담은 얼마라도 춘차, 그리고 사실은 그쪽 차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맛을 보고 싶고 저도 소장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라 이번에 올라가서 얼마라도 좀 구입을 해가지고 내려오고 싶은데, 혹시 보이차를 아시는 분, 관심 있는 분, 그런 분들이 계시면은, 자, 이거 지금 사진으로 잘 보시면은 이 실물이 다 그냥 옷을 벗겨놓고 다 안을 보여주는 거라 이 색상이라든지 오류라든지 이런 것을 보면은 전문가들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가서 최종 뭐 가서는 현장에서 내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대략 예상컨대 12만 원대에 여기 현장 생산 가격으로 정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것을 소장하고 싶으면은 한국에서는 한 개당에 항공운반비 12,000원 좌우를 더 추가 부담하셔야 될 거예요. 여기 지금 한 달에 한 번 비행기가 다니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비행기가 다니는데 그 비행기로 보내면은 개인이 5kg까지는 무관세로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보내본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서 출발되면은 3일 만에 자기 집에서 받아볼 수 있어요. 3일에서 4일. 그 비행기가 이제 한 달에 한두 번 있으니까 그 타이밍을 잘 맞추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양을 조금 더 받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은 나누어야 돼요. 한 주소에 5kg밖에 못 가요. 그러면 다른 주소를 또 소개해서 그렇게 받으면 10kg 받을 수 있다. 이런 겁니다. 10kg는 10개입니다. 한 개가 1kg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는 길 헛걸음 되지 않도록, 그리고 또 보이차에 이미 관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절대 이렇게 좋은 보이차를 이렇게 정확한 가격으로 이렇게 딱 1년 중에 가장 좋은 시기에 구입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보이차를 아시는 분 같으면 참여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laughs> 도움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보이차를 벌써 2, 3년 되죠. 10한 2, 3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산속에서 생산 현지의 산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한국의 그 누구보다 이 생산하는 과정, 산지에 대해서는 뭐 전문가, 한국 전문가에 뒤지지 않을 그런 위치에 있죠. 왜냐하면 한국 분들이 그 시상반나 중국의 보이차 생산하는 지역에 몇 가정이 와 계시는 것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중국에 있을 때 벌써 우리 그 마을에는 다 한국 분이 계시면은 다 보이차에 관계되신 분 아니면 선교사님들이죠. 뭐 선교사님들 일부 보이차를 하고 계시고, 뭐 저도 마찬가지. 제가 보이차를 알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강제적으로 끌고 들어가서 제가 보이차 난노산이라는 산중에 들어가서 지금 이 친구를 만나가지고 이 친구 마당에다 집을 짓고 보이차 십자가 기념관을 지금도 지어놓고 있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 차수가 지금 제가 지금 구입하려는 차수예요. 중국에서 본 차수, 전봇대처럼 쭉쭉 올라간 나무예요. 이 나무에서 우리가 따게 될 겁니다. 자, 이 사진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도록 하고요. 다만 여러분들 보이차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부터 잘 보십시오. 내일부터 이제 올라가면서 계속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소식도 전하고요. 그때 최종 가격이 결정될 거예요. 기도해 주세요. 헛된 발걸음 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